주방템 언박싱 및 사용 후기 영상입니다. 식기세척기, 기름망, 매트, 오일, 커트러리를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사용 경험을 자세히 알아보세요. 5위입니다. 쉐프본 워시폴4 식기세척기가 30% 파격 할인가로 22만 9,050원의 주방의 설거지 걱정을 덜어보세요. 간편하고 위생적인 식기세척, 건조 기능으로 더욱 즐거운 식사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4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픽앤홈 고급 304 스텐 미세 기름 거름망 16% 할인된 5,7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미세 거름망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산뜻한 옐로우 컬러의 까사밀라 인덕션 매트 냄비 받침으로 주방에 화사함을 더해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요리하세요. 지금 바로 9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누보어 키트시로 소중한 나무도마를 건강하게 캄포 오일과 왁스 컨디셔너로 부드럽게 관리하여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 9% 할인된 10,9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달팽이리빙 커트러리 세트 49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인 가족을 위한 숟가락, 젓가락 세트가 주방에 특별함을 더합니다. 지금.